포항제일교회 친구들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오늘은 우리가 영상으로 만나게 되었네요. 오늘도 우리에게 찾아오신 하나님의 말씀 함께 봅시다.
출발!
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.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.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 말씀. 아멘.
다섯 살 아이와 엄마가 있었습니다. 엄마가 아이에게 맛있는 과자를 사 주었습니다. 그리고 아이에게 질문했습니다. 얘야, 그 과자를 엄마한테 줄 수 없겠니? 이 아이가 대답합니다. 엄마, 내 거기 때문에 줄 수 없어요. 라고 대답했습니다. 시간이 흘러서 이 아이가 일곱 살이 되었습니다. 엄마가 맛있는 과자를 아이에게 사 주었습니다. 그리고 아이에게 질문합니다. 얘야, 이 과자를 나에게 줄 수 없겠니? 이 아이가 어떻게 대답했을까요? 환한 미소를 지으며 엄마에게 맛있는 과자를 선물해 주었습니다. 다섯 살 때는 줄 수 없었던 아이가 일곱 살 때 줄 수 있는 이유가 무엇일까요? 그것은 바로 이 아이가 나에게 과자를 사준 사람이 엄마라는 것과 그 엄마의 사랑을 알게 되었을 때에 내가 가진 것을 엄마에게 줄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오늘 본문의 말씀은 요한복음 십삼 장 말씀입니다. 예수님께서 이제 십자가에서 달려 죽으시는 것을 미리 아시고 그 사랑하는 제자들을 불러놓고 함께 식사를 하시고 친히 제자들의 발을 씻겨 주심으로 섬김의 본을 보여주셨습니다. 그리고 사랑하는 제자들에게 유언과도 같은 말씀으로 오늘 말씀하고 계십니다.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 말씀입니다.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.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. 삼십오 절입니다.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. 아멘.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하나님을 따라가는 사람입니다.
하나님을 따라가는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사람입니다. 우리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 되셔서 친히 이 땅에 오셔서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습니다. 오늘 예수님이 들려주시는 새 계명은 바로 우리를 향하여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하셔서 우리의 모든 죄를 지시고 십자가의 길을 가시는 그 예수님의 사랑을 의미합니다. 이 계명을 따라가는 사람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랑을 기억하는 사람입니다. 일곱 살짜리 아이가 엄마의 사랑을 알고 그 받은 사랑을 돌려줄 수 있었던 것처럼 예수님의 사랑이 내 안에 있는 사람이 바로 새 계명을 실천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. 이제 돌아오는 수요일부터 사순절이 시작됩니다. 사순절은 주일을 제외한 사십 일의 시간 동안 나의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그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랑을 깊이 생각하는 시간들입니다. 묵상집과 함께 예수님의 사랑을 깊이 생각할 수 있는 우리 아동부 친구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아멘. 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 아버지, 우리에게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이라는 놀라운 계명을 주시니 감사합니다. 예수님의 사랑을 받은 사람답게 그 사랑을 전할 수 있는 사람들 되게 도와주세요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
엄마에게 과자를 나눠준 아이처럼 제자들의 발을 씻어준 예수님처럼 우리는 어떻게 사랑을 실천할 수 있을까요? 우리 친구들이 생각하는 멋진 방법을 담임 선생님께 문자로 보내주세요. 그리고 이번 주 수요일부터 사순절이 시작되어요. 우리 친구들을 위해 사순절 묵상집을 준비했어요. 매일매일 말씀과 기도로 예수님을 기억하는 멋진 아동부가 됩시다. 묵상집을 활용하는 방법. 따단! 하나! 두근두근 말씀을 읽어요. 한 번, 두 번, 세 번 읽을 때마다 예수님의 사랑이 팡팡 솟아날 거예요. 둘째, 따단! 도란도란 기도해요. 말씀을 읽으며 들었던 생각들, 내 모습을 돌아보고 고백하는 마음들을 묵상집에 또박또박 적어보아요. 셋째, 따단! 말씀을 실천해요. 예수님께서 사랑하신 이 땅을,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이 세상을 함께 사랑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환경을 지키는 일들을 해보려고 해요. 이번 주 미션은 샴푸 낭비하지 않기, 함께 지킬 수 있죠?
전도사님, 예배 못 오는데 헌금은 어떻게 하죠? 걱정하지 마세요. 사순절 묵상집 사이에 헌금 봉투를 넣어서 보내드립니다. 우리가 다시 모일 때까지 헌금은 그 봉투에 담아서 하나님께 올려드려요. 다음 주 금요일 날 선생님을 통해서 예배 소식 알려드릴게요. 그때까지 말씀과 기도로 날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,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우리 아동부가 됩시다. 안녕.